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현역가왕은 이번 주에 본선 3차전 준결승으로 가는 14명의 현역 가수를 뽑는 방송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녹화는 이미 1월 13일에 최종 결승전에 올라가는 탑10을 결정하는 녹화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결승전 녹화 일정과 국민판정단 모집에 대한 공지가 홈페이지에 올라왔습니다. 어제 다음 주 예고편에서도 공개됐듯이 준결승에 진출한 14명의 현역 가수 중에 준결승전 1라운드와 2라운드를 진행해서 10명의 TOP10 현역 가수를 준결승에서 선발을 합니다. 결승전 녹화 일정과 국민판정단 모집 공지가 뜬 겁니다. 현역가왕 TOP10의 결승전은 1월 27일 토요일에 녹화가 진행이 됩니다. MBN 현역가왕 홈페이지에 국민판정단 모집 신청이 올라왔습니다. 2024 트롯 한일전 출전할 국가대표 탑7은 누구인가? 결승전 국민판정단 모집, 이런 타이틀과 함께 2024 트롯 한일전을 향한 현역 가수들의 고래싸움이 시작된다. 급이 다른 현역 트롯 여전사들의 정상전쟁 현역가왕, 2024 트롯 한일전을 향한 마지막 관문 결승전, 그 감동과 환희의 순간에 국민판정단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으로 탄생할 트롯 국가대표 현역 트롯 여전사들의 자존심을 건 무대를 직접 방청하고 투표하세요. 이런 멘트와 함께 국민판정단 참가 신청하기 링크 사이트가 오픈이 된 겁니다. 현역가왕 결승전 국민판정단 모집을 살펴보면 2024 트롯 한일전을 향한 마지막 관문 결승전이라고 언급이 돼 있고, 녹화는 1월 27일 토요일 오전부터 진행이 되고, 녹화 장소는 경기도 파주시 CJ ENM 스튜디오 센터에서 진행이 됩니다. 신청 마감은 1월 21일 일요일까지 마감을 하고, 당첨 수량은 1인당 2매이고, 당첨자 발표는 1월 21일 일요일부터 당첨자분들에 한해 개별 연락드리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구체적인 신청 기간은 오늘 오후 2시 54분부터 1월 21일 밤 12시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양식의 방청 시간을 보면 오전과 오후 두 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전 녹화와 오후 녹화 두 번 진행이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번 1월 27일에 진행되는 결승전 녹화는 지난 준결승전과 같은 형태인 1라운드, 2라운드로 진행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녹화도 지난번 준결승 녹화가 진행됐던 파주시 CJ ENM 스튜디오 센터에서 1월 20 토요일 오전 오후에 진행이 됩니다. 국민판정단 역할이 현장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국민판정단 모집에 신청하셔서 결승전 녹화 현장에서 전유진 가수를 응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시기를 기원드리고 응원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